나빴다 하는 것이 공의인 거예요. 딱 결정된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때는 지난번에 좀 말했던 것처럼 어떤 때는 내가 똑같은 사람인데 나는 어떤 때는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내가 피해를 봤다라는 것 때문에 오히려 또 가해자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이 범죄 저질러서 나오는 사람들이 어떤 때 말할 때 내가 뭐 부모한테 맞아서 사회가 나를 돌봐주지 않았어 이렇게 하면서 나는 이 분노를 사회에 돌려주는 것을 범죄로 돌려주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이 사람은 분명히 처음에는 피해자였는데 국가의 도움을 못 받았던지 부모의 도움을 못 받았던지 피해자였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바른 생각을 하지 않게 됨으로 해서 그 분노를 다른 쪽으로 표출하게 되니까 가해자가 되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도라는 것을 얘기할 때는 우리가 그 모든 것이 상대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때 중도를 잘 써요. 그러니까 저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아, 스님 키가 크지 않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제가 우연히 어느 섬에를 갔는데 모든 사람이 나보다 키가 작아. 그럼 저는 거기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키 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막 우쭐대면서 막 아, 난 키 크다 이렇게 했는데 비행기 타고 그 섬에서 나오기만 하면 전 다시 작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쭈글 이렇게 쭈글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키 큰 사람들이 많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하심이라는 개념을 또 말해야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하심이라는 개념을 무엇으로 알고 계세요? 내 마음을 낮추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하심한다는 말을 비굴한 것과 하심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다르게 인식해야 되지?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비굴한 걸 비굴하다고 해야 돼 뭐라지? 자기 할 말도 할 때는 해야 되는데 무조건 그냥 뭐 상사라던가 아니면 부모라던가 뭐 어쨌든 그 상하관계가 있으면 그 밑에서 이렇게 낮추는 걸 하심이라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상하관계에서 낮추는 건 하심이 아니죠. 그건 복종이죠. 그죠? 근데 하심이라는 건 뭐예요? 나를 낮추는 거지만 누구한테 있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다 해서 낮추는 게 아니에요. 이 하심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잘났다라는 말의 상대라는 거예요. 상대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난 잘난 것이 없다. 그러니까 나는 섬에 들어가면은 키 큰 사람 되잖아요. 하지만 섬에 안 있고 밖에 나올 때는 난 키가 작은 사람이 되잖아요.
제가 그거를 모든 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인 거예요. 아, 나는 상대적으로 키 작은 사람들하고 있으면 나는 키가 큰 사람이지만 상대적으로 나보다 키 큰 사람 있을 때는 키 작은 사람이야. 뭐 세상이 다 그런 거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어디에도 내가 키 작은 한 사람한테 가서 나 키 크다 이렇게 하지 않고 키 큰 사람한테 가서 나 키 작아요 이렇게 하지 않는 거. 그 양쪽의 마음을 다 잘 다스릴 수 있을 때 그것이 하심이 진짜 하심이 되는 거예요. 그 하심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걸 모두를 인정하게 되면 어떤 마음이 되냐면 겸허, 그러니까 하심을 다시 하면 겸허가 되죠. 겸허라는 말을 다시 말하게 되면 존중이라는, 상대를 존중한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상대를 존중하는 사람들은 거의 높은 확률로 자신도 존중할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일때는 그러니까 막 우리가 인욕, 모두가 다 잘 살아야 돼 이렇게 하면 무조건 참아야 되나? 참는 것이 가장 모두가 다 잘 지낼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말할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이 돈 쓰기를 좋아해서 어디 가나 자기가 밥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밥을 사는 거는 좋은데 어떤 경우에는 이 사람 밥을 잘 산다라는 걸 아니까 자기가 사야 돼, 그러니까 자기 생일 파티 같은 걸 하거나 이렇게 할 때 그 사람을 초대할 자리가 아닌데 그 사람 초대하는 거예요. 뭐 하려고? 내 돈 안 쓰고 그 사람한테 돈을 내게 하려고. 그런 경우, 그런 사람 왕왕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본 적은 없는데 들은 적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신도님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바보냐고. 내가 손해를 봐서 바보가 아니고 그 사람의 나쁜 것을 내가 방조하고 있잖아요. 그 옳은 거예요? 옳지. 그 사람이 선으로 계를 지키는 거. 우리가 계를 지킬 때 투도에는 뭐가 있다고? 남의 것을 탐내지 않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뭘 했어요? 그냥 이 사람 좋으니까 와서 같이 자기도 놀고 이 밥값도 좀 계산해라 이런 의미에서 불렀잖아요. 그럼 자기 마음에 뭐가 있어요? 내 것은 아끼고 남의 것은 써도 된다라는 마음. 투도잖아요. 투도. 근데 내가 그걸 알아요. 아는데 나 별로 안 가고 싶은데 그냥 좋은 사람 소리 듣고 싶어서 갔어요. 그럼 돈 내주고 와야 돼요? 아니죠. 야, 이거는 네가 나 불렀으니까 네가 내라. 섭섭해도 소용없다. 자기가 내고 싶은 걸 참아야 되는 거죠. 그때는. 누구를 위해서? 상대와 나를 위해서. 나도 그걸 안 하는 사람인 것을 그 사람한테 인식을 시켜놔야 다시 그 사람이 나를 이용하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용당하지 마라는 말이 아니고 어떤 데 이용당해도 돼요. 근데 그 사람이 나쁜 악업을 가지는 것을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살인방조죄. 우리 방조했다고 해서 우리 형사적으로 처벌하잖아요. 불교에서는 그걸 방조하는, 악업을 짓도록 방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신도님 중에 애 한 명은 한 10년째 지금 그 신도님 이 유튜브 보는데 자기 말했다고 뭐라 할라. 거의 10년째 애가 자살을 한다고 난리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몇십 년, 그러니까 긴 기간을 너무 애가 진짜 자살을 할까 봐 노심초사해서 애를 완전 등반 위에 올려놓고 키운 거예요. 자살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돈도 좀 주고, 자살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원하는 거 해주고. 그래서 그 애 버릇 걔 안 죽는다고 <laughs> 진짜 죽으려고 할 때 그때 손을 내밀어야지, 죽는다고 말할 때마다 그렇게 해주면 애 버릇을, 그러니까 좋지 않은 방향으로 나가니까 그러지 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하고 나니 그렇게 엄마가 태도를 바꾸니까 애가 직접 이제 자살하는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엄마한테 그런데요. 엄마 나 스위스 갈래. 왜? 거기는 안락사가 되잖아. 이게 뭐 떨어지거나 뭐 물에 떨어지는 게 너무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간다고. 근데 그 스위스 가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엄마한테 이제 그 돈 해줘 뭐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만약에 애가 너무 죽는 거를 원한다고 해서 진짜 그 돈을 해준다. 그럼 우리나라는 안락사가 허락되지 않는 곳이잖아요. 자기가 자살을 하고 싶으면 자기가 돈 벌어서 가야지. 왜 엄마한테 달라고 해서 가요? 그 엄마는 뭐가 돼요? 살인방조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내가 욕을 안 들으려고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거 좋아요. 근데 그것이 과연 그 사람 업과 내 업에 도움이 되는가를 생각해요. 우리는 항상 좋은 일은 뭐다? 그 사람도 나도 결국에는 좋은 일이 좋은 일이고, 당장 내가 그 사람한테 손해를, 아까도 말했듯이 손해를 입혀서 내가 지금 당장 이익을 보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이 손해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그건 악업이 돼서 나한테 돌아온단 말이에요.
이 선악을 우린 정말로 잘 구분해야 돼요. 내가 그냥 내고 말지 이렇게 할 게 아니라는 거죠. 저도 내는 거 좋아해서 <laughs> 저도 내는 거 좋아해서 저도 밥 잘 사는 사람이긴 하지만 제가 밥을 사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 하면 제가 밥을 사는 이유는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정말 돈이 없으니까 제 신도님이 1,000원짜리를 100장을 들고 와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들고 와요. 스님 절대로 굶지 말고 이 1,000원짜리 써서 국수라도 사 먹고 하라고. 그래서 제가 그 돈을 받아서 지금 학교 다니면서 공부했잖아요. 그럼 저는 그걸 갚아야 되잖아요. 그럼 그 사람한테 갚아야 돼요? 아니잖아요. 그 사람 나한테 공덕을 지었잖아요. 그럼 내가 공덕을 지어서 그 사람한테 갚아줘야죠. 그래서 학생들한테 제가 밥을 사는 거예요. 그건 괜찮죠. 그건 괜찮지만 그런 식으로 이유가 있다면 괜찮지만 남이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데 내가 나쁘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또는 내가 번거로운 게 싫어서 한다? 그게 방이란 거예요. 아까 말했던 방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할 때 항상 중도에 놔야 된다는 게 그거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 보기에 이게 좋은 일 같지만 우리가 이게 좋다 나쁘다를 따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당장 좋지만 나중에는 이게 나쁜 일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하거나 판단을 할 때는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이 좋은 쪽, 두루두루 다 좋은 쪽. 그 판단이 잘 안 된다면 5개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살생, 남의 생명을 해치는 일인가? 남의 것을 탐냈나? 또 나쁜 말을 했나? 바람 피워 신의를 저버렸나? 그리고 내 정신을 흐리게 했나? 그거 잘 따지면 나와 남이 모두 행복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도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착한 일 하면 왜 저번에 제가 부모라도 자식이 가족이라도 아닐 때는 인연을 끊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아니 가족인데요? 하고 놀라셨잖아요. 근데 만약에 부모가 이 아들을 믿고 아들이 뭐 좋은 직장을 다닌다거나 이런데 아들을 믿고 계속 도박이나 이런 걸 하면서 아들 명의를 돈을 계속 가져가요. 그렇게 되면 그 아들이 계속 부모니까 계속 돈을 대줘야 돼요? 아니잖아요. 아니라고 끊고 그럼 나 그때는 인연을 끊자 그러면 그때는 그 도박하는 아버지가 도박을 끊을 때까지 인연을 끊는 방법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도라는 것은 내가 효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 효의 행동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도식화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거기에 따르면 안 된다라는 것이 중도라는 거예요. 그 어느 것에도 치우치지 않고 내가 내 업을 어떻게 더 좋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해탈에 가깝도록 내 업을 조정하는 쪽에다가 내가 나침반을 중심을 두고, 그러니까 중도는 중심도 되는 거죠. 내 중심을 두고 나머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나쁜 말 좀 들어도 괜찮아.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 일본 스님들 얘기해 줬잖아요. 마을 처녀가 아이를 낳아서 이 스님 애다 하고 데리고 왔을 때 젖동냥하면서 애 키웠잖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 스님 입장에서는 자기의 결백을 밝히는 것이 나한테도 안 좋고 상대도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결국에는 모두가 다 다시 스님의 명예를 되찾고 다시 그 마을에서 존경받는 스님으로서 살아가실 수 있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판단을 잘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가 어떤 무엇이 되고 싶다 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어떤 결정을 하느냐, 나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니까 중도, 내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느냐가 내 미래를 많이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사주를 참고는 해도 좋은데 너무 믿지는 말라고 한 게, 내 중심이 부처님 법이라는 것은 사실 이 현상 세계가 생기는 이치잖아요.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불이 막 나고 있는데 우리 불을 끄는 이치가 뭐예요? 어떤 때는 기름일 때 물 부으면 돼요, 안 돼요? 기름일 때는 모래를 뿌리거나 아니면 소화기 이용한다거나 해야지 되는데, 만약에 기름 위에 불이 막 붙었는데 거기에다가 물 부으면은 그 물이 꺼지는 게 아니고 더 막 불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치에 맞춰서 불을 끄는 건 무조건 물이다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중도이다. 그래서 중도는 이거냐 저거냐 내가 결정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고 보니까 아까 김태희 보살님 말이 맞네요. 내가 중심을 딱 가지고 우유부단하지 않고 중심을 딱 가지고 나의 그 중심에 따라서 내가 선택을 하는 거죠. 내가 지금 당장은 좀 욕을 듣던지 손해를 좀 보더라도 미래를 보는 거죠. 미래를.
미래. 그래서 항상 내 마음속에 그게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피해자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으면 결국에 나는 가해자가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피해자라는 생각 자체를 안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공인 거예요. 그게 공. 차라리 나에 대한 어떤 라벨을 붙이려면 긍정적인 라벨을 붙이는 게 좋아요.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저는 항상 스승 복이 없다 이런 라벨을 좀 많이 붙이고 다녔었거든요. 나한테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난 이런 사람이야 라고 저는 저를 그렇게 정의를 많이 내렸어요. 근데 그럴 때는 진짜 안 좋은 스승들 만나는 것 같은 어른들을 만나면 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좋은 사람이 없을까 이런 고뇌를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생각한 거예요. 아, 내가 자꾸 스승을 찾아다니고 좋은 스승을 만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나는 아직 그런 복이 안 되는데 계속 그런 사람 만나는 게 아닐까? 나도 사실은 좋은 스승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이 아직 안 왔을 뿐이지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닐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라벨을 떼버렸어요. 그래서 나는 언젠가는 좋은 스승을 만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에 최선을 다하자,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늘 만나는 인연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 갑자기 저는 진짜 제가 내 그 라벨을 떼버려서 그런지 정말로 좋은 인연을 만나는 사람으로 라벨이 다시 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나한테 라벨을 내가 너무 확정적으로 짓지 마라는 거예요. 나는 남편 복이 없어. 나는 돈 복이 없어. 나는 머리가 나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저한테 잘 붙인 라벨 중 하나가 제가 머리 나쁘다라는 라벨이에요. 아시다시피 기억력 좀 잘 없고 <laughs> 기억 잘 못하고 문해력 좀 떨어지다 보니까 질문하신 거 집에 가서 생각하다가 아, 그 말이었구나 하고 그 다음 주에 또 알려주기도 하고 하잖아요. 결코 머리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교수님한테도 말씀드린 게 있거든요. 교수님, 확률적으로 이 공부를 글을 읽고 이해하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전 인구의 1%밖에 안 된대요. 저는 1%가 아니니까 저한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지 마세요. 저 좀 봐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못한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좀 많아서 이런 책을 보고 이렇게 할 때 나 이해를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좀 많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정토를 하다 보니까 정토를 공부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정토학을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밖에 알 사람이 없는데 이 생각이 드니까 죽어도 해야 되겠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휴, 잘하든 못하든 그냥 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 못한다는 걸 빼버리고 그냥 하는 만큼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덤벼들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주위에서 얘기하기를 스님 공부 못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스스로 알죠. 못한다라는 걸. 하지만 우리 교수님께도 그러거든요. 미탄 스님, 박사도 하고 이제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교수님 저는 공부를 해서 박사가 된 게 아니고 신심으로 박사가 됐어요. 신심으로. 아는 거 없는데 진짜 이 부처님 계속 믿고 이 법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렇게 폭넓게 이렇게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을까, 이런 것만, 그게 신심이잖아요. 그죠? 그런 거 우리 신심, 열정, 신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니까 제 머리 나쁜 걸 그냥 <laughs> 뛰어넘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공이라는 건 뭐냐면 나한테 표지판을 함부로 세우지 마라. 나는 내가 서울이다 하면 난 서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기왕 붙일 거 우주 이렇게 붙이세요. 그럼 세상이 다 내 거잖아. <laughs> 서울 붙여놓으면 서울만 내 건데 우주 하면 우주가 다 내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중도라고 생각할 때는 아, 그 어느 것도 옳은 것이 없다. 옳은 것은 부처님 법일 뿐. 나는 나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오계를 생각하고 자타일시 성불도 모두가 함께 성불하는 길은 어디인가? 라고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잘 모를 때는 저처럼 그냥 신심, 그러니까 그때그때 항상 좋은 인연 맺을 수 있도록 부처님 전 잘 모르니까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그때 좀 이렇게 꺼리는 일은 좀 잘 하지 않고 내 이익이 되더라도 좀 꺼리는 일은 <laughs> 잘 하지 않고. 아, 그 말하니까 생각나는데요. 내가 며칠 전 아침에 이 잇몸이 좀 부은 거예요. 좀 아팠어요. 근데 그날 이상하게 치과에 가야 된다라는 이상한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시간도 안 보고 치과를 간다고 갔어요. 근데 점심시간 걸린 거예요. 그리고 점심시간이어서 아씨 어디가 있지? 도서관이라도 갈까? 이렇게 하면서 차에 와서 도서관을 가는 중인데 분명히 내 휴대폰하고 블루투스가 연결이 돼 있어서 이제 어떤 강의 들으기 위해서 강의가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블루투스가 딱 끊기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더 가다가 생각해 보니까 어? 왜 끊겼지? 라고 생각하고 전화기를 찾아보니까 전화기 없는 거야.
그 주차장으로 돌아갔어요. 들어갔더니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야. 제가 떨어뜨렸을까 봐 블루투스를 안 켜놨으면 제가 전화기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집까지 갔을 수도 있는 거죠. 이제 가면서 이제 불안하진 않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혹시 주차장이다 보니까 차가 가다 이렇게 <laughs> 눌렀을까 봐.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생각, 근데 제가 아침 그 전화기 일이 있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시간 맞춰서 나왔는데 우체국을 갔단 말이에요. 붙일 게 있어서. 근데 내 앞사람이 너무 시간을 오래 끄는 거예요. 뭐 뉴욕에다 붙이는지 뭔지 뭐 시골에서 외국 가는 우편물을 붙여서 그런지 몰라 시간 너무 오래 걸렸어. 그래도 뭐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쭉 일련의 거를 보니까 오늘 병원 가면 이제 분명히 사고 나겠다 싶은 거예요. 진짜 주사가 잘못 <laughs> 꽂힌다거나 아니면은 뭐 치료 안 해도 되는 부분인데 막 부풀려서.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오늘 가서 다시 병원 가면 안 돼. 그래서 도로 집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그런 감. <laughs> 생각했어.